너 우리 조직을 지금 뭐 무슨 뭐 동네 저 그 양아치 집단으로 보는 것 같은데 너는 그거밖에 수익이 안 났지?
예.
나는 지금 어?
예.
나는 지금 이미 내가 화동을 넘어, 넘어서 나는 기감까지도 내가 장악을 했고 그 내가 아는 그 오아시스라는 그 저 주점 있어요. 거기서 내가 한 잔 사주고.
여보세요.
아, 나 그 뭐야 그 컴퍼니 사장인데 지금 내가 오늘 우리 동생한테 지금 내가 연락을 받고 지금 긴급하게 전화를 하는데요.
예. 예.
지금 또 그 예전에 올린 영상들을 또 원, 투, 쓰리, 포 뭐 시리즈로 해서 또 사람을 또 농락을 그 하는 영상을 올렸다고 해서 내가 지금 지금 방금 유튜브를 켜고 내가 지금 이 눈으로 확인을 해서 내가 지금 전화를 하는 건데 내가 지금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예. 아, 그래요?
내가 지금 당신 때문에 굉장히 내가 지금 정신적으로 피폐해졌고.
예. 예.
근데도 지금 사람을 이렇게 농락하는 영상을 또 편집을 해서 또 올렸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모르는 사실이에요?
예, 잘 모르겠는데.
그럼 이 영상은 누가 올렸다는 거지?
어, 편집자가.
그럼 나는 그 편집자를 고소하면 되겠네?
그렇죠.
그 편집자 주소랑 이름이랑 다 대봐요.
편집자 저기 소말리아 살아요.
뭐야?
소말리아. 주소 불러줘요?
여보세요?
예.
지금 계속 지금 장난질 하, 하는 거죠? 지금.
아니요, 아니요.
지금 문제의 그 심각성을 지금 모르겠어요?
문제의 심각성이요?
네.
심각성은 누구예요?
아, 지금 계속 말장난 하자는 거냐고.
아니요, 아니요.
추석에 그 내가 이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예전에 그 말씀드렸던 그 저희 그 고등학교 그 우리 그 선배님이랑 그 또 한잔 하면서
예. 예, 예. 예, 예. 최고의 로펌에 계신 분.
뭐 로펌에도 계시고 그리고 또 저 그 또 좋은 그곳에 계신 그 형님도
예. 좋은 그곳은 어디죠?
아 그거는 본인이 알게 알, 알 건 알 건 아니고 예.
예, 알려줘요. 궁금하네.
그 형님이랑 얘기해서 이 그 원큐 씨의 문제에 대해서 내가 한 번 더 내가 기회를 주자, 에?
예, 예. 음,
에, 기회를 주자. 내가 그렇게까지도 얘기한 사람인데, 에?
예.
지금 그새를 못 참고 지금 사람을 또 농락하는 영상으로 해서 사람을 또 자극을 합니까?
뭐, 자극 어떻게 됐어요?
아, 당신이 지금 피해자 내 입장이 돼서 저 영상을 봐봐요. 뭔 생각이 드는지.
뭔 생각 들어요? 무슨 게임 뭐 캐릭터 죽었다고 그 말도 안 되는 거지.
내가 지금 캐릭터 죽은 것 때문에 지금 이래요?
예. 그럼요.
당신이 지금 나를 지금 전국민 지금 에? 조롱거리로 만들었잖아.
어, 뭔 조롱거리요?
뭐야?
뭔 조롱거리?
당신이 지금 내 목소리들 편집해가지고 지금 시리즈 뭐 인생극장 그거 뭐 인생극장식으로 만들었잖아.
그거 근데 목소리 편집돼 있어서 당신인지 누군지 내 동생인지 몰라요.
뭐요?
당신인지 모른다고. 그리고 당신 목소리가 나와도 누군지도 모르고. 그리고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방송에. 전화 왔을 때. 나한테 전화하게 되면 이게 자동으로 이게 스피커로 돼가지고 휴대폰이 열로 연결돼서 방송에 나간다고. 전화 소리가.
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내 알바 아니고 영상 내리라고.
예. 내 알 바 아니, 아니고가 아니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아니 영상 내리라고.
어디다 내려요?
지우라고.
지우라고? 지우개 줘요 그러면. 다 지우개로 모니터 다 지워버리라니까.
너 리니지만 하더니 너 진짜 정신연령이 너 뭐?
정신, <laughs> 정신연령은 몇 살 같아요, 나? 나 몇 살 같아요?
아니 너 성인 맞냐?
에? 뭔 인이요?
너 성인 맞냐?
그건 뭐예요?
아, 너, 넌 성인 맞냐고.
그 뭐예요, 그거? 그 십구 세예요? 성? 성?
와, 참, 진짜 대화가 힘드네.
대화? 대화 잘 되고 있는데 왜 어떻게 힘들죠?
나 술 먹었냐?
술 그쪽이 드신 것 같은데. 그 추석 때 그 최고의 로펌 형님하고 술 먹은 거 아직 안 깼나 보네?
너 우리 조직을 지금 뭐 무슨 뭐 동네 저 그 양아치 집단으로 보는 것 같은데, 어?
예. 너, 뭔 조직이죠? 조직 이름이 뭐죠?
건들지 않는 게 당신한텐 좋아. 어?
나는 건든 적 없어요. 조직 이름 좀 알려줘요. 뭔 조직이에요? 뭐 조직의 쓴맛 이런 건가?
아, 재미없으니까 영상 내려라.
예. 내리라고요?
영상 내리라고.
그거 수익 얼마나 하는지 알아요?
얼마나 났는데?
<laughs> 계좌 찍어줘요. 뽀찌 좀 줄게요.
아, 그러니까 얼마 났는데?
그리고 나한테 일주일에 전화 한 번씩 하면 출연료 줄게요, 이제.
아, 그러니까 얼마 났냐고.
아, 대박 났어요, 아주.
아, 그러니까 얼마 났냐고.
수천만 원?
웃기지 마시고 그거 아, 믿지도 않으니까.
어, 진짜로요. 진짜 그만큼 났어요, 수익.
어, 넌 그거밖에 수익이 안 났지? 나는 지금, 어?
예.
나는 지금 이미 내가 화동을 넘어, 넘어서 나는 기감까지도 내가 장악을 했고,
아, 그래요? 왔다.
나는, 나는 지금 당신이 뭐, 뭐 지금, 어?
예.
뭐 몇 개월 동안 그 열심히 해서 뭐 천만 원 그거 뭐, 어?
에.
벌었다고 뭐 지금 나한테 자랑하는 것 같은데,
아니, 몇 개월 동안 말고 추석 때 올린 영상 하나로.
음, 그거 안 믿어. 응.
아, 미, 안 믿어요?
그렇게, 그렇게 수익이 날 수도 없고, 어?
그렇게 나요.
지금 혼자서 네가 뭐라고, 어? 네가 뭐라고, 어? 유튜브도 뭐, 구독자도 오천 명밖에 없는 새끼가 뭐,
오만 명, 공 하나 왜 빼요?
그니까 오,
오만 명.
아, 그니까 오만, 오만 명 있는, 어? 뭐,
오만 명이면 많은 거죠. 오만 명 여기다 운동장에다 모아봐요. 어마어마하지.
그러니까, 어, 그 오만 명 다 내가 빼줄 테니까, 어?
예. 예.
조금만 잊고, 어?
예.
나는 지금 화동을 넘어서 기강까지 내가 장악을 하고 있으면, 응?
예. 그거 한 달 내내 캐도 오만 원 안 되잖아요.
응, 그거는 네 생각이고, 응.
아니, 나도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알죠.
응, 그거는 네 생각이고, 지금 내가 지금 운영하는 서버만 지금 한 다섯 개가 넘어.
뭔 서버요? 완전 불법 작업장 돼버렸네, 진짜.
그게 왜 불법이지?
그 불법이라니깐요?
그게 왜 불법이냐고.
그 다섯 개 서버를 운영해서 나오는 돈을 팔아가지고 그걸 또 영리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그게 완전 불법이라고요, 그게.
그럼 너, 너 자체도 불법 아니냐?
난, 난 왜 불법이죠?
남의 목소리를 변조해서, 어?
예.
조롱거리로 만들어서, 어?
예.
불법으로 수익 창출을 하고 있는 너는 지금 떳떳하냐?
아니요, 합법으로 창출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합법이지?
이게 합법으로 되니까 합법으로 창출이 되죠.
내가 동의했어? 내가 동의했어?
그건 네가 동의했죠?
내가 언제 동의했어?
전화했을 때 목소리가 방송에 나간다고 내가 분명히 물어봤고, 아, 말을 했고, 그걸 동의했고, 통화를 했고, 지금도 통화하고 있고, 원본 영상이나 나오나 지우는 건 이제 내, 자, 내 자유죠.
그래서 내가 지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우라고 했잖아.
올, 통화 목소리 나가는 거는 동의했으니까.
그게 왜 네 자유지?
자, 방송에 나는 분명히 전화 처음 했을 당시에 얘기했죠. 방송에 목소리가 나갑니다.
네가 방금 얘기했잖아. 내 지분도 있다고. 이 씨발놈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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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욕한 거예요?
그래.
뭐라고 욕했어요? 다시 해봐요.
네가 내 지분도 있다며.
지분 준다고 했지 있다고는 안 했어요.
아, 그럼 줘.
얼마?
지분 몇 프로야?
지분 십 퍼센트.
그러면은 영상 중에 십 분, 십 분 지워.
영상 중에 십 퍼센트를 지워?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지우라고.
십 퍼센트를 지우라고? 알았어요. 십 퍼센트 지울게요.
너 지워.
알았어요. 십 퍼센트 지울게요.
만약에 안 지우면 어떡할 거야?
만약에 안 지우면? 어,
남자답게 얘기해. 안 지우면 어떡할 거야?
남자답게 안 지우면 어떻게 할 건지 여자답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아니, 짱구 굴리지 말고.
<laughs>
어, 구독자, 구독자 오만이라며.
예.
어, 그럼 시청자들이 다 보고 있겠네?
어,
넌 방금 나한테 십 퍼센트 줬어.
십 퍼센트, 아니, 십 퍼센트, 맞아.
영상에. 지분의 십 퍼센트를 줬어. 맞아, 아니야? 그러면 영상에, 내 요구는 영상에 뭐 십 분이면은 일 분을 지우는 거고, 어?
<laughs>
지워. 십 퍼센트.
지워?
지워.
그렇게 지우길 바래?
지워.
그러니까 그렇게 지우길 바라냐고.
당신이 댓글을 읽어보세요.
댓글 왜, 댓글 왜? 댓글 다 원큐 좆됐다 이러는데.
아, 그런 댓글 말고 내 욕에 대한 뭐 정신연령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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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웃음거리 뭐 그런 식으로.
그러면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뭐야?
몇 살이냐고.
마흔셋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니, 솔직하게.
마흔셋이라고.
자, 그러면 마흔셋이면 몇 년생이에요?
아, 그건 알 거 없고.
봐봐, 모르잖아.
아, 그거, 그거, 그, 내가 당신이랑 연애할 거예요, 내가?
아니, 그걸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그럼 내 지워줄게.
아, 그러니까 내가 왜 나이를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나이를?
어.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왜?
야, 완, 그 완선이, 환선이 형은 잘 있어?
환선이는 내 동생이고,
아, 또 동생 돼버렸어? 저번에 위대하신 환선이 형님이라고 그러더니?
환선이랑 나랑의 관계를 자꾸, 어?
어. 아, 저번에는 환선이 형님이라며.
어, 그런 식으로 게임상에서는 어쨌든 랭킹 일 위고, 어?
응.
그리고 우리 라인을 잘 이렇게 보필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잠깐 그 게임상에서 형님으로 모시는 것 뿐이고, 어?
<laughs>
그것까지 알 필요 없고 본인이.
그러면, 그러면 마흔세 살도 더 되네요?
아, 그러니까 왜 나의 나이를 자꾸 궁금해하냐고.
몇 살인지 궁금하니까.
아, 그러니까 왜?
아니, 사람들이 정신연령이 너무 많다, 이러니까.
아, 내가 뭐 어디 가서 어른스럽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요.
<laughs>
웃어요?
그러니까 어른스러워서 할아버지스러워요.
그 <clears throat> 내가 처음에 전화를 한 거는 에?
네.
그 우리 캐릭터가 자꾸 죽, 죽으니까 내가 그거를 중재하는 차원에서 전화를 했었던 거고, 에?
네.
근데 언제선가부터 본인이 나를 조롱거리를 만들어서 내가 굉장히 열이 받았어요. 지금도 내가 지금 손이 불, 부들부들 떨리는 상태고, 에?
발은요? 발은. 에? 요,
계속 지금, 지금 끝까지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보통 이게 부들부들 떨리는 사람들은 손발이 부들부들 떨어요. 손만 안 떨어요. 에?
아, 그건 본인이 알아서 생각하시고. 아,
제가 알아서 생각해요? 그러니까 알아서 생각해서 말한 거잖아요. 손발이 부들부들 떨리면 그때 말해줘요.
그러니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그 내가, 에?
예, 예,
내가 요즘에 그, 그, 저, 작업장도 잘 돌아가고 있고, 에?
예. 어디 캐스톨 서버에서?
그러니까, 아, 그건 알 거 없고, 내가 저 그, 강, 그, 내가 아는 그, 오아시스라는 그, 저, 주점 있어요.
예,
거기서 내가 한 잔 사주고, 내가 그, 다 이렇게 해줄 테니까, 에?
예, 예.
영상 지웁시다. 에?
아, 진짜요?
남자답게, 에? 남자답게, 그걸로 풀게요.
예. 그러면 알았어요. 그러면 술 사줬다 치고 술값을 날 줘요.
완전 양아치 새끼네.
왜 양아치예요? 술값으로 먹나? 술 안 먹고 몸 건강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술 그런데 열지도 못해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내가 다 그, 그 자리를 마련을 할 테니까.
그럼 영상 내가 딱 내릴게요. 깔끔하게.
뭐야?
그럼 내 영상 바로 내릴게요. 아니 어차피 술 사준 남자답게 술 한잔하고 다 저거 뭐야 치우자고 하는데 내가 어? 술값 어차피 나 술 나 사주려고 하는 술값 오아시스에서 그 술값을 날 주라고요.
아,
그럼 영상 내릴 테니까 다. 어차피 나야 뭐 유튜브 수익 만들라고 영상 올리는 거니까.
어, 그래요. 어차피 뭐 나도 뭐 원큐씨 보면은 뭐 술 취하면은 뭐 나도 지금 뭐 좋은 감정이 아니라서 뭐, 어? 저도 작년에 생활했던 사람이라서 또 주먹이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 생활했어요? 예, 그렇죠.
에, 그러면은 뭐 깽값이 뭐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뭐야 그 계좌로 내가 술값을 보내줄 테니까 내 관련된 목소리 하나도 나오지 않게끔 다 지우는 겁니다.
예, 알았어요. 얼마 보낼 거죠?
그러니까 약속, 약속하세요 일단.
약속.
지금 시청자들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에이, 다 보고 있어요. 다 도, 보고 듣고 있어요.
네. 다 확실히 지우는 겁니다.
알았어요. 술값 얼마 보낼 거죠?
나는 거기 그 오아시스 가면은 그 아가씨 안 칠 거예요?
예. 안 쳐야죠, 당연히.
와이프 있잖아.
와이프 있는 거랑 아가씨랑 뭔 상관이에요. 저는 세 명 안 치, 세 명.
아, 그러니까 와이, 와이프가 동의를 해요? 그거에?
예, 동의해요, 우리 와이프.
그럼 아가씨 티씨비 십만 원, 십만 원에.
세 명.
맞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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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원이요?
아가씨 티씨비 십만 원.
티씨가 십만 원이에요?
아, 나는 십만 원에 안 쳐.
십만 원에 안 쳐서.
아,
예, 그 다음에.
아가씨 티씨비.
예.
에? 십만 원.
이 차, 이 차비는.
에? 양아치, 양아치 아니야? 이 새끼 이거?
야, 이 개새끼야, 니, 나를 술집 데려가면 이 차 당연히 있어야지. 삼 차까지 있어야지.
니, 니 와이프, 니 와이프가 아니야?
와이프랑 뭔 상관이야, 이 새끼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뭐.
이 새끼 이거 이 차,
<laughs> 이게 뭐. 야, 이 개새끼야, 이 차를 뭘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니가 지금 말하는 이 차가 그 이 차야?
네가 생각하는 그 이 차야. 삼 차도 가야지.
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왜?
너 인간 쓰레기구나.
왜? 왜? 어, 네가 그런 술집을 가자는데 그런 술집, 그 술집 가서 뭐해 그러면?
우리는 네가 지금 계속 지금 그 토시 잡아가지고 지금 술값 더 땡, 땡기려고 지금 그러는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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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리고 술집 가면은 아가씨들 놀고 있는 아가씨들 다 들어오라고 그래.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장난하지 말고 계산합니다.
어. 계산, 계산해.
아가씨 일 차 비만 하고, 어?
그럼 야, 십만 원 준다고 영상 내리라는 거야? 너 아까 말했지 내가.
술값 계산 안 했잖아, 씨발.
아, 그래? <laughs> 알았어. <laughs> 술값은 얼마야? 술값 얼만데? 술값 뭘 사줄 거야, 술은?
술은 나는 임페리얼 사주려고 했어.
임페리얼 개, 요즘 임페리얼 나오지도 않아, 술집에. 거의 오아시스 전화해봐.
임페리얼 있어.
거기도 임페리얼 안 나와, 이제.
너 있으면 어떡할래?
있으면? 있으면 있는 거지. 근데 요즘 임페리얼 안 줘.
그러니까 나는, 나는 어제도 갔다 왔고, 나는 임페리얼을 사주려고 했다고.
어, 가, 너 어제 갔다 왔어?
그래.
증거 대봐.
아, 나 씨.
증거 대봐.
아, 짜증나니까. 나 그쪽이랑 계속 지금 통화하고 싶지 않으니까.
어. 야, 요즘 술집 다 골든볼로 나오지.
본론, 본론 흐리지, 흐리지 말고, 본론 자꾸.
저 임페리얼 안 나와. 임페리얼 언제적 임페리얼이야.
아, 아, 임페리얼을 내가 어떻게 해서든 내가 구했다 치고.
야, 이 새끼야, 뭐 발렌타인도 아니고 임페리얼을 뭐지, 뭐하러 그렇게 구하려고 그래.
아, 임페리얼, 임페리얼 어쨌든 나는 내가 사주는 사람 마음이지.
너 임페리얼 얘기하는 거 보니까 최소 술집 갔다 온 지 한 오 년은 된 것 같아.
아, 돌아버리겠네.
얼만큼?
임페리얼 너 있으면 어떡할래?
아, 있게야 있겠지. 근데 술집에서 임페리얼을 안 쓴다니까?
나는 지금 이- 나는 이 오아시스 술집을 다닌 지가 내가 지금 벌써 십이 년 차야.
너 십이 년 전에 갔구만.
아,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내가 계속 이쪽 업계 여기 주류도 내가 납품해주고 내가 여기랑
뭐야, 주류 납품하는 사람이었어 너?
그쪽 일도 했었고, 어?
화동컴퍼니 아덴도 댕캐, 댕도 캐고 댕캐다가 열받으면 임페리얼 한잔하고
아, 지금 협의할 생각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협의하고 있잖아. 자, 알았어. 임페리얼 임페리얼 몇 년 산으로 사주려고 그랬어? 십이 년?
십이 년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그럼 몇 년이야?
아, 그냥 그 나는 어쨌든 임페리얼 뭐 그 십오만 원에 먹어.
응.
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면 몇 년인데?
아, 에, 뭐 십오, 나는 십이 년 산으로 갖다 주지.
야, 이 개, 임페리얼 십이 년을 갖다가 십오만 원에 먹는데 그게 아는 집이야? 걔 도둑놈 새끼구만. 십이 년이면 걔 십이만 원이면 돼.
삼만 원은 어쨌든 예의상 뭐 그 우리 그 얼음 얼음 서비스 뭐 과일 서비스 이런 거 받을 수 있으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는 토시 달지 말고 어?
그래. 그러고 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어 됐잖아.
그리고 안주는 안 줘? 안주는 안 사줄 거야?
안주 서비스 나온다니까?
어?
안주 서비스 나온다고 얘기했잖아.
안주 서비스 뭐
뭐 안주 씨발 과일 안주. 아, 그럼 오만 원 더 얹어서 삼십만 원 됐지?
치킨 시켜줘, 치킨. 어?
오만 원 네가 안주 먹고 싶은 거 골랐다 치고 오만 원 더 더해서 삼십만 원 됐지?
야, 이 개새끼야, 오아시스 가서 떡볶이 먹으면 십만 원이야.
나는 거기 마담, 마담이랑 그 실장, 실장이랑 굉장히 친해서 나는 배달을 시켜 먹는다고.
야, 친해도 그거 주방 이모 줘야 되는 돈인데.
아는 척 하지 말고, 이 씨발.
야,
그래서 삼십만 원, 삼십만 원에 술 사줬다 치고 계좌번호 부르라고.
야, 이 개새끼야, 홍상 하나에 삼천만 원씩 나.
아, 그럼 뭐 어쩌라고.
그냥 술 안 먹고 그냥 영상 안 내릴게. 됐지?
결론은 네가 지금 계속 또 나를 가지고 놀았다는 거야, 지금 또. 어?
결론은 네가 날 가지고 놀았어.
날 지금 조롱한 거잖아, 또.
개새끼야, 술집은 뭐 오아시스 뭐 강남 타령하면서 뭐 그럴싸하게 얘기하고 이 무슨 소주가 소주 소주집 가서 삼십만 원 나오겠네. 씨발 새끼야.
어, 당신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 그거지. 어?
아니, 저런 식으로 나갈 건데?
어, 오케이.
어, 뭐가 오케이야?
너는 내가 내가 본때를 내가 보여줄 테니까 너는 너 그런 줄 알아.
어, 어. 본때? 본때?
알았어?
야, 본때 나 우리 엄마한테 어렸을 때 많이 받아, 많이 봤어. 아니, 그렇어. <laughs> <laughs>
또 올 수 있어?